안녕하세요. 뚝딱 언니와
구구 박사의
소프트웨어 사고력 대회 기출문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사님, 이번 문제는 중학교 일, 삼 학년 삼 번 문제예요.
네.
어, 무인 자동차가 어, 이제 다 대, 대체가 된다면 어, 이제 미래 도로 형태와 신호체계는 어떻게 바뀔지 제안을 하는 그런 문제예요.
음,
네, 이 문항은 어떤 사고력이 필요한 문제인가요?
아, 이런 문제는 어, 변화를 예측해 보고 그 예측한 변화에 대해서 논리적이고 어, 그 이해 가능한 아, 그 표현으로 어, 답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요.
네. 음. 아, 네.
창의적 문제 해결 사고, 통합 맥락적 사고, 표현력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두 학생의 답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어, A 학생의 답안을 보면 어, 무인 자동차는 바닥에 있는 선을 인식해서 주행하도록 그렇게 설계했어요.
네. 음. 음.
흰선, 흰선과 노란색 선, 그리고 이제 도로는 검은색으로 어, 해서 어, 도로 체계를, 도로 형태를 어, 정의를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또한 이런 것들을 그 그림으로 표현해냈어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설명한 부분을 그림으로 이해하기 좋게 했고요.
아.
또 이 아랫부분에 보면 도로 신호 체계를 설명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거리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직진차 우선, 또 신호등은 필요 없다라는 그 좀 어, 독창적인 그 생각이 표현되어 있네요.
음. 네. 네.
이와 관련한 어, 부가적인 설명이 좀 돼 있는 점이 어, 특징입니다.
네. 네. 그 다음 학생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화살표로 도로를 표현하는 점이 특징이에요.
어.
그래서 미래는 화살표로 어, 도로 형태가 바뀔 거라고 하고요.
네. 음.
또 수동 모드를 고려, 전환했을 때도 이 화살표를 따라다닐 수 있도록 어, 한다는 그런 표현이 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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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또 B 학생 답안에 그 이어서 보면 신호체계 얘기예요.
신호체계. 네. 네.
어, 신호체계를 어, 의무적으로 지피에스를 달아서 인공위성에서 어, 총괄적으로 어, 이 신호체계를 어, 통제하는 어, 그런 부분을 아이디어로 어, 제시했고, 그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네. 음. 네. 어. 네. 네. 그렇다면 박사님께서 생각하시는 도로 형태 신호체계 제한 방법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예, 이 문제에서는 도로 형태하고 신호체계를 어, 제한해야 되는데요.
네.
먼저 도로 형태를 어, 제한을 할 때 어, 스스로 환경에 맞게 속도를 제어할 수 어, 있는 아, 이 무인 자동차가 아, 잘 다닐 수 있도록 하는 아, 방안을 어, 차선을 모두 실선으로 만들어서 어, 점선은 없애고 실선으로 어, 함으로써 오류가 일어나지 않도록 판단 오류를 고려한 그 도로 형태를 제안하고 있고요.
아, 네. 음, 네.
어, 도로교통체계는 인공지능 신호등으로 어, 신호체계를 바꿔서 어, 구급차 뭐 이런 중요한 차들은 먼저 보내면서도 어, 교통이 잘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오, 네. 네. 네.
이런 그 제한적인 성격의 답을 할 때는 창의적인 사고가 반영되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봐요.
네. 음,
그래서 어, 전통적인 방식을 뛰어넘어 어, 새로운 방식이지만
네. 음.
또 합리적이고 납득적인 어, 방안의 창의적인 방안을 어, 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오늘도 박사님과 스무 번째 강의 잘 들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친구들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안녕.